이제 전투력이 시즌도 시작했다.
저기요, 이 행성 가보실래요?
행성 뭐예요?
바로바로 우주인간화 행성입니다. 자, 이제 타세요.
네.
저는 이만 잘 싸우고 있으세요.
네. 뭔 소리지?
하하하, 죽여버려야겠다.
하하하, 너를 죽여버려야겠다.
이압, 이제 모든 힘을. 이압 fireball, 번개와 불의 힘을 이압 받아라.
으악 으.
휴, 이제 물리쳤다. 어? 다음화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뭔 소리지?
나는 대통령이다. 이압 투표비누.
으악.
이압 에드거의 펀치 6. 이압 에드거의 힘을.
좋아요를 눌러서 에드거를 도와주세요.
이압 에드거의 진심돼지 선다리 잼민 펀치.
으?
나는 원래 대통령이었지만 내 이름은 브라이다.
뭐야, 아빠세요?
응, 맞아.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왜 공허에 갇히게 됐지?
나는 공허의 신이다. 너는 전투력 악수다. 이압 전투력의 힘.
너는 전투력 만든 녀석이냐?
그렇다. 나는 전투력의 신이다. 너는 전투력 압수다.
너는 전투력은 뭐냐?
바로 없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센 나는 전투력의 신이다. 너는 이제 끝이다. 이압 전투력의 신 슈퍼 파워 공격.
이압 반사.
아니, 이걸 이압 반사 깨버리기.
으악. 안 돼. 내 전투력 2. 당신의 원래대로 돌아오게 만드는 거야.
너는 과거로 돌아오게 만들 거다.
원 뭐야, 머리 위에 숫자가 뭐야? 형 전투력이 20이네? 그럼 간다 빠에.
어그리 뉴스 봐야지.
속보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전투력이 있다고 합니다.
오이 전투력 낮은 주제에 한 대 맞아.
응, 이압.
어, 뭐야? 전투력이 10000.
이압아하하.
으악.
후.
해치웠다. 길드장이나 가야겠다.
과연 에드거는 원래대로 전투력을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 에드거는 지금 시즌 1 1탄 1화부터 시즌 2 1탄 2화까지 전투력을 얻는 중입니다. 에드거는 다시 오천왕하사 전투력을 얻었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
드디어 공허에서 빠져나왔다. 뭐야, 이 녀석은? 설마 기계학자인가?
하하하하하. 나는 맞다. 너는 에드거 너를 죽이겠다. 오천왕하사 전투력 주제에.
이압 슈퍼기계 총기 공격.
으, 아직 파워가 부족해. 이압. 휴, 이 정도면 저 기계학자를 죽일 수 있어.
어, 뭐야, 아무 일도 없는데? 아, 에드거의 펀치로 내가 지다니.
뭐야, 나는 왜 이리지?
김유비의 전투력은 시작된다. 김유비의 전투력 개봉하나.
뭐야, 저 어미르는?
사탄이 저 알성은 공허에 갇혔어요.
거짓말 치지 마라.
미르미르빔.
으악.
너는 전투력은 20으로 바뀔 거야 하하.
좋아요를 눌러 에드거를 도와주세요.
하하, 나는 전투력을 원래대로 돌아왔지.
미르미르빔.
방어.
원네. 난 사실 전투력은 3038이야.
그래요?
잘가.
휴, 지구로 가서 사람들 구해야지.
난 파워를 각성하는 엘프리모다.
너 진짜 혼나야겠다. 이압, 에드거의 무한공허 공처무라사키.
아아, 각성.
어?
엘프리모 진심 펀치.
으악.
우리 아들 건들지 마라 탕탕 후루후루.
으악. 내 전투력이.
너는 에드거 전투력을 주마 199로.
이압, 에드거의 무한공허공처 펀치.
아무 일도 없는데. 으아악. 내 전투력은 너희들 복수한다.
엄마, 저 지옥으로 가서 악마들 물리칠게요.
그래, 전투력이 에드거 같은 숫자 있으니 조심하렴.
지옥의 신이 곧 온다는데.
하하. 나는 지옥의 신이다. 지옥 지옥 hellfire.
나는 아무것도 통하지 않다. 얍, 엄마의 손맛 제 1972영. 19배 지구펀치.
두고 보자.
에드거는 잘 지내고 있나?
에드거의 펀치. 에드거의 펀치.
으아.
휴. 이제 물리치면.
나는 키트다.
나는 복제인간 에드거다. 뭐야, 가짜 녀석은. 이암 에드거의 펀치. 으아! 이제 우주로 가야겠다. 키트야, 악마들 물리쳐줘.
응, 알았어.
이제 행성 가볼.
나는 우주수호자 모티스다. 너는 42구골이랑 나랑 싸우자.
응, 싸울까? 응, 위험하니깐 싸우지 말자.
응, 그럼 지원군으로 도와드릴까요?
네. 뭐야, 전투력이 1028아미르잖아.
하하하, 나는 102 파라미르다.
넌 전투력은 1028이잖아.
어떻게 알았지?
이암 에드거의 우주공허 펀치.
으아아 으.
휴, 다행이다.
이곳에는 원래 우주는 10개의 행성이 있지. 첫 번째는 레드 행성, 두 번째는 그린 행성, 세 번째는 공허 행성, 네 번째는 핑크 행성, 다섯 번째는 블루 행성. 영상이 45초라서 이만 말한다. 전투력 시즌 1 때 등장했던 그 켄지는 당시 영웅으로 인정받았다. 하지만 그 보스는 전투력이 알 수 없었고 그 켄지는 죽었다고 해.
지구가 멸망한다는데요.
뭐, 당장 소행성.
지금 소행성 오고 있어요.
소행성 부시기. 휴, 이제 소행성 부쉈다.
여섯 번째부터 10번째 행성 알려줘요.
여섯 번째는 YOA와 2024 행성이고, 일곱 번째는 지구 행성, 여덟 번째는 보스 행성, 아홉 번째는 신행성입니다. 그리고 10번째는 YOA와 2025 행성입니다.
전 지구로 가볼게요.
그래.
형, 나 각성했어.
곧 보스가 온다고 하니 조심해.
다 물리치기, 키트의 할퀴기.
으아하아.
하하하.
하하하, 우리 전투력 시즌2 2탄 언제 하지?
전투력 시즌이 1탄 10화에 끝날 것 같아.
하하하. 나는 셸리다. 9억 9,999,999의 데미지. 총을 가지고 있지. 이압, 최후의 수단, 셸리의 더블 제로 무한공허 공격.
으악, 쾌. 난 에드거의 새로운 공격을 배웠지. 에드거의 fireball, 그리고 번개볼, 합치기, 허식.
으아하하. 진짜 전투력은 9억이다. 너희들 복수한다.
난 전투력은 99999 골플렉스다. 파워모드여. 전투력 초기화.
뭐야, 전투력이 예? 이건 못 참지. 이암 에드거의 무라사키.
난 이미 각성 중이다. 너희들 물리치겠노?
리압 엄마의 손맛. 시두부 먹이기.
으아, 키두부 외격해격 빼기맛.
엄마의 손맛 제 1972형. 엄마의 펀치.
으아,
예, 드디어 물리쳤다.
날래날래 내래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최고대 지도자 김정은 이라우. 전투력 전부 다 초기화 팸 빼고.
뭐야, 진짜 전투력이 초기화됐잖아.